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기념주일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모임이니까 우리가 교회고 우리의 생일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우리 칠십 세니까 생신 축하합니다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네, 상일교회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후에는 특별한 찬양 간증 집회도 있으니까, 아, 주변에 많은 분들 초청해 주시고요. 아, 특별히 가족이나 이웃 중에서 교회에 요즘 나오지 않는 분들, 아, 이번 기회에 다 나올 수 있도록, 아, 초청하는 그런 시간으로, 아, 사용해 주시면, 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찬도 있고요. 맛있는 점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일 선물도 있습니다. 꼭 하나씩 받아가시고요. 칠순 잔치 같은 날, 천국 잔치 같은 날 되어서 마음껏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 오늘 무슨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특히 이 날을 어떻게 기념하고 기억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아, 그동안 우리 교회에게 주셨던 출애굽기의 말씀으로, 아, 함께 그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아, 출애굽기 마지막 말씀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아, 성막처럼, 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아, 하나님, 아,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만들고 모세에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성막이 세워지게 되었는데요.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두 번째 해에 첫째 달 초하루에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가 무슨 뜻일까요? 출애굽을 한 그 다음 해라는 뜻이고요. 어, 첫째 달 초하루니까 일월 일일에 세우라고 하신 거죠. 이스라엘의 종교 달력은, 아, 출애굽을 한 유월절을, 아, 그 유월절이 있는 달을 일월로 하는 달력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민간 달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음력 같은 그런 달력인데요. 그 달력에서 유월절이 있는 달을 일월로 삼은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종교 달력인데, 그 종교력으로 일월 일일에 성막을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새로운 시작을 뜻하는 거죠. 이스라엘 신앙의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가지지 못했던 성막이 생겼고요. 성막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리려면 직접 제단을 쌓고 거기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성막이라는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어 주시고 거기서 매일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하게 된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이제는 개인적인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신앙으로 나아가는 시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본다면 교회를 세운 것과 같은 것이죠. 함께 모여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가 칠십 년 전에 이곳에 교회를 세워진 것, 세워주신 것과 같은 날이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막, 성막이 세워질 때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곳에 세워질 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도 깨달을 수가 있을 텐데요. 그 은혜를 깨닫고 누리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막을 세울 때 말씀을 보면 반복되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아, 그러니까 먼저 성막의 장막을 쳤는데요. 성, 널판 벽을 세우고 기둥을 세우고 덮개를 덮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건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근데 이 말씀이 지금 이 십구 절인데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삼십이 절에도 똑같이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절 걸러 한 절씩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거죠. 사실 한꺼번에 해도 되는 말씀이 아닌가요? 다 끝내놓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되었더라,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성막에 장막을 세울 때도 또 언약궤를 지성소에 놓을 때도 떡상을 놓을 때도 등잔대를 놓을 때도 분향단을 놓을 때도 제단을 놓을 때도 또 마지막 물두멍을 놓을 때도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강조하고 계시는 거죠. 성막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하나 다 세워졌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곳에 세워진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세워나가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계속 세워야 하고요. 다음 세대도 세워야 합니다. 선교와 전도도 세워나가야 하고요. 교회 내에 있는 많은 기관과 사역들도 앞으로 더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잊지 말아야 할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나가는 우리 상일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막을 다 세우고 난 뒤에 그 성막에 구름이 덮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하신 것입니다. 성막을 다 지었더니, 다 세웠더니 하나님이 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죠. 성막은 이스라엘 진영의 정가운데 세워졌는데요. 성막의 배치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 동서남북으로 각 세 지파씩 열두 지파가 진을 치고 그 정가운데 성막을 세웠는데요. 이 그림은 성막을 좀 크게 이렇게 표현해 줬는데 그 다음 사진을 그림을 보여주시면 어, 이 그 진영이 이스라엘 전체 진영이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하니까 여인과 아이들까지 친다면 한 이백만 가까이 되는 그런 아, 인구였습니다. 그 넓은 지역의 정가운데 성막이 세워진 거죠. 저 그림을 보시면 아, 어떤 게 연상이 되나요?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군대 진영처럼 보이지 않으신가요? 한 나라가 정말 큰 전쟁에 나갈 때 정가운데 장막이 있다면 거기에 누가 있을까요? 총사령관이나 왕이 있겠죠. 성막의 이 모습과 이 위치는 마치 왕이 직접 전쟁에 함께 참여, 참전하는, 참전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도 전쟁할 때 함께 출정하면요, 군사들의 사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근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 가운데 내려오신 것입니다. 저 멀리 하늘에 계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이스라엘 정 가운데 한가운데 함께 거하셨던 것입니다. 그 모습이 구름으로 성막을 온통 뒤덮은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얼마나 장엄하고 위엄이 있었으면 그동안 몇 번이나 하나님을 대면했던 모세조차도 감히 그 성막 안으로 선뜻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성막의 배치도 두 번째 그림 보여, 다시 보여드리면 성막을 뒤덮은 구름이 저 그림에 보면 마치 영, 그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 같은 어, 그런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저 정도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위험 있거나 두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완전히 구름이 다 뒤덮어버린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그 외국에 화산이 있는 그 이제 높은 산을 이렇게 오른 적이 있었는데요.
구름이 다 덮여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구름 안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장엄하고 좀 경외감까지 드는 아, 그런 감정을 느꼈었는데요. 그냥 구름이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의 임재를 눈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으로 성막을 뒤덮어 있었으니까 그 위엄이 아마 대단했을 겁니다. 지금은 아, 이런 성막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없는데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고 성막이 필요 없어졌기 때문인데요. 하나님이 성막에 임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님을 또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지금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는 하나님의 임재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시는 그 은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 자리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해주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서 그 성막에 충만했던 그 하나님의 임재를 광야 시절 내내 그 사십 년 동안 직접 눈으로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영의 눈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늘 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막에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 칠십 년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교회와 늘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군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늘 함께 하셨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늘 우리와 동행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고 감사하고 바라보는 칠십 주년 감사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해 나갔습니다. 또 떠오르지 않고 가라앉으면 거기에 멈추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임재인 그 구름은 곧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와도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멈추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친히 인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늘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주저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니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가라고 하면 그냥 가면 되고요. 멈추라고 하면 그냥 멈추면 됩니다. 어디로 가라고 하면 딴 길, 딴 길에 눈길 두지 말고 그냥 그 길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 될 것이고 최선의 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과 은혜의 땅으로 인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가지 못했습니다. 그 정탐하고 왔더니 우리는 메뚜기 같더라, 우리는 거인, 그들은 거인이더라. 그러다가 주저하면서 결국 사십 년을 광야에서 헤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은혜 우리가 잊지 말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심을 믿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라면 가고요, 어디로 가라면 순종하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성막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셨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며 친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보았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것도요, 이 땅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고 영혼들의 그 고통을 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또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이 된 것도 다 하나님의 돌보심이요 굽어 살피심 덕분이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출애굽기의 마지막 말씀은 이렇게 끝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위에 가득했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모든 그 광야의 길에서 그들의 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으로 직접 보았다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그러니 우리 교회도 칠십 주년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으로 함께 해 주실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친히 인도하실 것을 직접 눈으로 보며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분명히 칠십 주년 이후에도 부어주실 은혜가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가나안 땅 같은 그런 예비한 땅으로 분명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인도하심의 그 은혜에 늘 감사하고 기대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막 같은 교회가 되려면 성막의 그 기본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막에서 가장 먼저 세운 것은 바로 언약궤와 떡상과 등잔대였습니다. 그처럼 우리도 말씀과 떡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늘 붙들고 그걸 먼저 세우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제단과 분향단을 세웠는데요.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고 향기로운 제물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처럼 우리가 예배를 아름답고 향기롭게 세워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운 것은 바로 물두멍이었는데요. 모든 손발을 씻는 곳이죠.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늘 하나님께 나아가서 죄사함과 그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성막의 그 성물들을 이제 다 이렇게 세워놓은 것을 보면은요, 이런 그림이 됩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먼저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과 그리고 등대와 떡상을 지나고 분향단을 지나서 법궤로 향하면 어, 그림 한번 보여주시죠. 이런 그림이 됩니다. 뭐, 무슨 모양인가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만이 성막 같은 교회를 세우는 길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우리 교회가 되시고 많은 도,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설교는 이렇게 마음껏 축복하고 끝내려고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제, 계속 제 마음에 아, 이것까지 나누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 묵상을 마치고 시편 말씀을 잠깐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 다윗의 시편 중에서 시편 십이 편의 말씀으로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 이후에 가져야 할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시편 십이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 시편은 다윗이 통치 말기에 지은 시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은 다윗이 통치해서 나라가 아주 부강하고 너무나도 편안해졌습니다. 그렇게도 괴롭히던 주변 나라들을 다 평정했고요. 그래서 외적의 침입이나 또 더 이상 괴롭힘을 당할 일 없는 태평성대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더 잘 믿는 나라가 백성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다윗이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기 시작했고 충실한 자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다고 한탄하면서 이 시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 희한한 것은요, 기독교의 역사를 봐도 이와 비슷한 모습이 늘 있었습니다. 힘들 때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믿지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편안해지면요, 하나님께 더 나아가기보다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기 시작하고요, 경건의 모습과 신실한 모습이 점점 사라졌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칠십 주년 이후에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가득하고 많은 복을 주셔서 평안의 때로 분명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그 믿음 흔들리지 말고 떨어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은 가만히 있으면 내려갑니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더 나아가고 더 성장하고 더 큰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막의 영광과 은혜를 넘어서 솔로몬 성전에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까지 나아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광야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우뚝 세워졌던 그 성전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 높이고 세상에 그 영광을 드러내 보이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요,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헤세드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뿐만 아니라 그것을 나누는 경건한 모습이 가득하시고 일곱 번 재련한 순금처럼 순결한 말씀을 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말씀에 신실하고 충실한 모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누리기를 바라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그 모든 복과 자손의 복까지 마음껏 누리는 상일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듣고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칠십 년 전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셨고 함께 해주셔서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성막에 가득했던 영광처럼 우리 교회와 함께 해주셨으니 앞으로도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졌던 성막처럼 우리 교회도 말씀을 따라 앞으로도 세워가게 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시고 영생의 빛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 늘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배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가 아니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사오니 십자가의 은혜와 대속제물 되어주신 예수님의 그 희생에 감사하고 십자가를 늘 앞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게도 주고, 주시고자 하는 가나안 땅이 있을 줄 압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교회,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따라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그 헤세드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나누는 경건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고 언약의 말씀에 늘 충실하며 신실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주시고자 하시는 모든 복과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교회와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부르신 후에 성찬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